이거 기억나?
그래.
그 할아버지가 너네들 조련하는 짤.
아, 조종사. 네버랜드 조종사.
내 말에도 저.
되도록
오늘 또 내가 사랑하는 케빈을 모셨어, 집에서.
예. <laughs>
요리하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짜장면을 주문해줬어. 우리 동네 살거든.
아무튼 형 잘 먹을게요.
많이 먹어.
짜장면 오랜만이다.
우리 맛있어. ASMR. ASMR.
맛있어요. 짜장면은 진짜 국민 음식.
그럼
집에서 한 번도 만들어 본 적 없는 것 같아. 항상 시켰어.
다음에 오면 내가 만들어줄게. 미국에서 짜장면 먹어봤어?
나 먹어봤어요, 형.
미국에서? 근데 한국에서 짜장면 먹었을 때 어땠어? 미국 거랑 비교했을 때?
일단 가격이 싸고. <laughs> 미국에서는 이게 한 10불?
미국보다?
12불?
11,000원?
11,000원, 12,000원?
어디였는데?
샌프란시스코 쪽. 거기는 약간 이제 해외 음식이니까 좀 이게 비쌌지.
응. 응.
거기는 술도 비싸. 소주 한 병에 한 15,000원?
술도 못 마시잖아.
그때는 못 마셨지.
지금 마셔?
소주 빼곤 다 마셔.
고량주 줄까?
어? 나 사실 형이랑 이렇게 술자리도 많이 없었어.
술자리도 없었고 밥자리도 많이 없었어, 생각해보면.
우리 한 잔 할까요?
짠!
아.
원샷이야. 와. 난 상남자네.
오, 다 들어가 있어.
상남.
와!
<laughs>
이거 느껴져, 느껴져. 잘 먹었습니다. 배불러요, 이제.
자, 그래서 요즘 케빈 근황 말해줘.
에. 최근에 팬미팅 했어요.
알아, 갈라 그랬는데.
그때 형이 안 왔어요. 배신자. 코로나 때문에 이 약간 거리두기?
응. 응.
근데 반밖에 그 세일을 못 한 거예요. 그래서 더 다음에 하면 더 많이 하고 싶죠. 더 많은 분들이랑.
응.
근데 확실히 요즘에 유키스 그 노래들이 약간 다시 올라오고 있고 약간 우리의 관심을 가져준 팬분들이 더 많이 생기고 예전에 팬분들이었던 분 다시 관심을 가져주니까 확실히 그런 거 실감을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버프가 걸렸지. 응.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고마운 마음 요즘에 약간 서로 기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돼버린 것 같아요.
응.
앞으로 더 좋은 노래 만들어서 다시 활동을 해야죠.
응. 활동해야지, 솔로. 유키스도 합치면 좋고.
그것도 너무 좋고 그것도 사실 너무 바라고 있고.
최근에 또 케빈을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가수가 된 계기를 한번 또 살짝 이야기해 줄래?
네. 이제 출신은 미국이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한국 그 TV를 많이 봤었어요. 뭐 드라마도 그렇고 한국 예능. 그때 당시에는 뭐 엑스맨, 연애편지 그런 거 봤는데 음악 방송도 많이 봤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비 선배님, 그리고 뭐 동방신기 선배님, 뭐 슈퍼주니어 선배님 이런 뭐 가수 뭐 아이돌들 보면서 약간 나도 아이돌 되고 싶다라는 그 꿈이 생겼어요. 중학교 때부터. 오디션 본 게 2005년, 6년 정도 됐을 때 처음에는 미국에서 오디션 했었어요.
한국 와가지고? 어느 오디션?
지금 와서 말하지만 <laughs> 그때 JYP 오디션 봤었어요.
지금 와서 이제 말해도 되지? 오, JYP!
예. 이거 한 번도 얘기를 안 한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거 exclusive. Exclusive.
왜냐면 뭔가 나한테는 그게 그냥 경험이었기 때문에 크게 바라는 그게 없었어요.
그럼. 이건.
그때는 오디션 했을 때 박진영 선배님이 안 계셨었어요. 그냥 거기 회사 관계자분들 앞에서 이제 오디션 봤는데 그때 내가 14살이었거든요.
오, 대박.
진짜 그냥 너무 애기였고 아직 실력도 많이 부족했었기 때문에 아마 그때는 못 붙었던 것 같고, 2006년 여름에 한국 와서 엄마랑 같이 와서 이제 오디션을 보게 됐어요.
애기 때. 여러 군데를.
아니, 한 군데. 왜냐면 어머니가 이제 모델 활동하셨거든요, 옛날에 한국에서.
오, 케빈 어머니가 모델이셨어.
맞아요, 맞아요.
아, 어쩐지 케빈이 잘생겼다 했지.
<laughs> 아닙니다.
가까이서 보면 케빈 진짜 눈이 이쁘거든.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또 이쪽 엔터테인먼트 아시는 분들이 몇 명 있어서 소개로 이제 회사를 이제 방문해서 이제 오디션을 보게 됐는데 그때 바로 합격이 됐어요. 그래서 나는 이제 고등학교 마치고 다시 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기획사 대표님이 이 나이 때 데뷔해야 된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오면 너무 늦는다라고 해서 바로 거기서 이제 계약 도장을 찍고 미국을 다시 안 돌아갔어요.
늦다. 헐.
그냥 그때부터 지금까지 14년 동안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그게 유키스가 아니었어요. 제 데뷔는 유키스 전에 싱이라는 그룹이었어요.
XING였을 거야.
XING. 지금도 유튜브에 찾아보면 쫙 이게 나오는데 그때는 분위기가 되게 좋았었어요.
기억나.
왜냐면 그때 아이돌이 거의 없었거든. 원더걸스 이제 데뷔하고 뭐 소녀시대 선배님 데뷔하고 뭐 빅뱅 선배님 데뷔하고 그 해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데뷔를 했는데 이제 좀 어려운 상황이 있어갖고 이게 우리 방송에 출연을 못 했었어요. 음악 방송도 못 나갔었고 예능도 못 나가고, 그 싱이라는 그룹을 한 2년 동안 활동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그 미디어를 못 하니까 자, 여기는 이제 나가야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 유키스로 데뷔하게 됐죠.
몇 번 본 것 같아, 뮤직비디오.
2008년도에 꼬맹이가 아니야 아니야 뭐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기억을 하네. 몸이 기억을 하네.
<laughs> 맞아 맞아.
마지막 앨범이 언제였지?
제가 마지막으로 합류했던 앨범이요?
유키스랑 마지막 앨범?
앨범은 아니고 그 스토커 활동이 마지막이었어요.
스토커가 마지막이었나?
저는 유키스라는 존재는 저한테 너무 큰 이제 존재죠. 왜냐면 유키스 덕분에 이렇게 저도 글로벌 이제 활동을 할 수 있었고, 제가 국내에서도 이렇게 활발히 활동했었으니까 유키스가 없었다면 저도 이 자리에 없었죠. 뭐 힘든 점도 많았지만 그래도 나 개인적으로는 좋은 기억이 더 많았어요. 왜냐면 그 그룹으로 이제 처음으로 이제 투어도 다녔었고, 만만하리라는 곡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알게 돼서 이제 예능도 많이 나갈 수 있었고 팬분들이 많이 생겼었어요. 그때부터. 그런 팬분들을 이제 직접 만나 뵙고 이렇게 활동하고 멤버들끼리 고생해서 이제 좋은 무대를 꾸미고 이제 약간 그런 추억이 가장 많죠.
해외에서 제일 기억나는 투어가 하나 있나?
남미 투어 때 진짜 열정적이에요. 남미 팬분들은. 특히 우리가 멕시코, 콜롬비아, 페루 갔었는데 콜롬비아 공항을 도착했을 때 우리가 팬들이 많이 안 나올 줄 알고 그냥 되게 예.
무방비 상태였네. 그치.
시큐리티도 많이 없었었고 그냥 우리는 조용히 나가려고 그랬는데 문이 딱 열리자마자 함성 소리가 뭐 거의 한 1,000명?
내 그 영상은 기억이 나.
그쵸? 그 직캠 유튜브에 아직도 있어요.
기억이 나. 보여줬어. 어, 기억이 나.
그래갖고 난리가 나갖고 우리 진짜 이거 못 뚫고 나게. 그래갖고 나가는데 막 너무 열정적이어서 뭐 이거는 뭐 일부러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일부러 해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이제 흥분해서 막 우리를 막 잡으려고 긁히기도 하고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어,
그냥 가방도 막 뜯기고 막 선글라스 날라가고 다 차에 탔어요. 그래서 매니저 형이 이제 머리 오래 걸렸어요.
어. 몇 분 만에 탔는데?
한 거의 20분 30분?
공항에서 완전 비상이었겠네.
비상이었어요. 그래갖고 차를 딱 탔는데 매니저 형이 이제 우리 멤버들 이제 카운트를 하는데 딱 한 명이 없는 거예요. <laughs> 문을 딱 닫았고.
<laughs> 납치가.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갖고 일라이 어딨어?
어, 일라이가 없어졌어.
일라이가 없었는데 우리가 그래서 일라이를 찾는데 밖에 이제 <laughs> 뜯기는 거예요.
오.
밖에서.
아, 뜯기고 있었어. 대박.
네. 그래갖고 문 열고 이제 그 경호원들이 이제 들어가서 결국에는 이제 끌어서 들어왔죠.
거의 구출 수준으로.
그치.
대박. 납치당하기 막 몸까지 뜯기게 생겨.
<laughs> 우리 진짜 놀라웠는데 막 좀 웃기더라고요, 그 상황이.
좀 케빈 옷 다 찢어졌겠네.
아니, 찢어지진 않았고 선글라스가 날아갔어요. 제가 아끼던 선글라스였는데. 그래서 그런 기억이 났었어요.
요즘에 멤버들이랑은 연락하나?
당연하죠. 우리는 계속 연락해 왔어요. 멤버들 군대 가 있을 때도 최근에도 봤어요. 저번 주에 다 같이 모였었어요.
아, 저번 주에 봤어. 누구 봤어? 어, 진짜? 나도 불러줘.
네.
한번 갈게.
그래요. 저번에 봤대요, 우리 나온 거.
아, 우리 봤대?
예, 수련도 봤었고 다 봤대요. 그러니까 자주 만나니까 항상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게 뭔가 다시 기회가 된다면 뭔가 다 같이 무대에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이 되게 많고 다 우리 마음이 똑같아요. 뭔가 언젠간 팬분들 앞에서 다시 추억 돌아가서 약간 이제 옛날 노래도 하고.
아니, 가만히 보면 이렇게 유키스 팬들이 꽤나 좀 그 충성도가 높은 분들이야.
네, 진짜 로열하죠. 거기 제 얼마 전에 했던 팬미팅에서도 예, 애기랑 같이 뭐 임신한 팬분도 있었고 그리고 또 남편이랑 같이 오고, 예, 그 남편분도 같이 표를 사줘갖고 막 와 케빈 이렇게 응원해 주셨어요.
애기들도 같이 왔나? 아, 대박. 와, 대박. 소름 돋아, 여러분. 닭살 돋아, 진짜. 와, 대박, 진짜? 오. 와, 진짜? 와, 감동, 감동. 봐봐, 나 닭살 돋아, 감동.
오, 진짜 그런 거 보면 아, 세월이 지나가는구나라고 느껴요. 하, <laughs> 괜찮아요. 우리는 그래도 방부제 미모.
그러니까 우리는 안 늙었어. That's right. 케빈의 앞으로의 plan and mission.
아, 있죠. 제가 솔로 아티스트가 되고 나서 내 색깔을 계속 이제 내려고 하는데 아직 만족하지 못했어요. 나만의 색깔을 더 이제 찾고 그래도 차근차근 뭐 한 곡 한 곡마다 좀 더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국에서도 그리고 뭐 해외에서도 뭔가 글로벌한 케이팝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꿈이에요. 뭔가 앞으로 미국에서도 Korean American 교포로서 한국을 더 많이 넓이 알리고 싶어요. 빌보드 차트도 올라가고 싶고 어워드 쇼 이런 데서도 뭔가 nomination도 되고 싶고 꿈은 <laughs> 그리고 내가 그 수상 그 스피치 할 때 and my producer Ryan Jhun 하면 형이 딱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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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나도 옆에서 박수치고 그 아스카 그래서
감동의 눈물 <laughs> 이런 거.
뭐 이런 거?
My man.
우리 케빈 이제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한마디.
아니 뭐 항상 말로는 부족하지만 항상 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이 너무 커요. 그래서 저는 그걸 자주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계속 응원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기존에 계속 제 옆에 있어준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이제 막 최근에 저한테 입덕하신 분들이 있다면 뭔가 앞으로 제 새로운 모습, 계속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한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끝났나요? 형 없을 때 나 뭔가 해야 되겠다. 여러분, 제가 지금 채널이 있는데 유튜브 채널에 지금 가셔갖고 구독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뭐 라이언 형은 뭐 알아서 잘 할 테니까 <laughs> 형은 뭐 형이 알아서 홍보할 거고 제 채널에 가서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 저 많은 콘텐츠를 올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